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MCP, 어, messaging 기능 프로토콜에 대해 좀 깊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내주신 유튜브 tutorial 영상을 보니깐요. 이게 뭔지, 또 왜 미래 인터넷 소통의 핵심이 될 수 있는지, 어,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그래서 오늘 목표는 이 MCP 개념이랑 작동 방식을 좀 확실히 이해하고 이게 앞으로 여러분의 온라인 생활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네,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지금 당장 뭐 여행 예약이나 아니면 개발자분들은 GitHub 저장소 생성 같은 거 하려면요. 웹사이트 여러 개, 앱 여러 개 막 넘나들어야 하잖아요.
그렇죠. 일일이 찾아다녀야 하고.
각각 디자인도 다르고 정보도 맨날 똑같이 또 입력해야 하고 아, 솔직히 좀 번거롭죠.
네, 맞아요. 피곤할 때도 있고요.
근데 미래에는 음, 예를 들어 챗지피티나 클로드 같은 익숙한 에이아이 채팅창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벗어나지 않고 그냥 다음 주 맑은 곳으로 비행기 한 이 시간 거리 내로 여행지 추천 좀 해줘.
라거나.
아니면 어, 나 예약한 거 있는데 하루 더 묵고 조식도 추가해줘. 뭐 이렇게 말만 하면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네, 사용자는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개발자분들이라면 에이아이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비공개 저장소 하나 만들고 링크 바로 줘. 이렇게 코딩 도우미한테 말하는 걸로 그냥 끝날 수도 있고요.
그렇죠. 훨씬 간편해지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편한 인터페이스에 머물면서 시간 아끼고 어 뭐랄까 정신적인 피로도 줄이는 거죠. 훨씬 나은 경험이에요.
바로 그 지점에서 네, 엠씨피가 필요해지는 겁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서비스들이랑 직접 소통을 해야 하니까요.
아, 에이전트가 대신 대화하는군요.
네. 물론 이전에도 방법은 있었어요. REST 에이피아이 같은 거요. 이건 뭐랄까 서비스들끼리 약속된 규칙 같은 프로그래밍 방식의 소통 방법이었죠.
네, 에이피아이는 많이 들어봤죠.
근데 이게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쓰기에는 좀 불편했어요. 어, 어떤 기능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알기도 어렵고 서비스마다 규칙이 제각각이거나 아니면 에이아이한테 딱 맞게 최적화되어 있지도 않고요.
잠깐만요. 그럼 기존 방식이 에이아이한테 그렇게 불편했다면 왜 이제서야 MCP 같은 이런 표준화 시도가 나오는 걸까요? 뭐 기술적인 한
좋은 질문인데요. 기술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어, 에이아이 특히 이제 대형 언어 모델 발전 속도랑 관련이 깊다고 봐야죠.
아, 에이아이 성능의 문제였군요.
네, 이런 에이아이들이 실제로 사용자의 복잡한 요청을 이해하고 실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이 에이아이랑 서비스 간에 더 효율적으로 소통할 방법이 필요하다. 이런 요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아하.
그래서 엠씨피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와 서비스 간의 소통, 이걸 위한 최적화된 표준을 만들려는 시도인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엠씨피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제가 듣기로는 핵심이 도구, tool 개념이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API 주소, 뭐 예를 들어 create repo 이걸 알려주는 게 아니라 도구를 제공한다고요?
네, 정확해요. GitHub 예시로 다시 보면요. 여러분이 새 저장소 만들어줘 라고 요청하면 GitHub Copilot 같은 AI 에이전트가 있잖아요.
네, 코딩할 때 쓰는 거요.
그 에이전트가 GitHub MCP 서버가 제공하는 저장소 생성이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겁니다.
아, 도구를 사용한다.
네, 이 도구 안에는 이름이랑 또 에이아이가 이게 무슨 도구인지 이해하기 쉬운 설명, 예를 들면 새로운 GitHub 저장소를 생성합니다 같은 설명이 붙어 있고요.
네.
그리고 필요한 정보, 뭐 저장소 이름이나 공개 여부 같은 거요. 그런 것들이랑 실제 기능을 수행하는 코드, 이런 게 다 들어있죠. 이게 기존에 그냥 API 목록만 쭉 나열된 것보다 AI 입장에서는 훨씬 친절한 방식인 거예요.
아, 그렇군요. 에이아이가 그 설명을 읽고 아, 이 도구를 쓰면 되겠구나 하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영상 보니까 GitHub에는 이미 뭐 branch 생성, 이슈 열기 같은 다양한 도구들이 오십 개 이상 있다고 하던데요.
네, 꽤 많이 구현되어 있죠.
그럼 에이아이가 알아서 여러 도구를 막 조합해서 쓰기도 하나요? 예를 들어 뭐 찾고 나서 뭘 만든다든지?
물론입니다. 때로는 뭐 저장소 삭제처럼 좀 민감하거나 위험할 수 있는 작업을 하기 전에는 여러분한테 이거 진짜 해도 돼요? 하고 허락을 구하기도 하고요.
아, 확인 절차도 거치고요.
네. 그리고 하나의 요청을 처리하려고 말씀하신 것처럼 최신 저장소 검색 도구를 먼저 쓴 다음에 그 결과로 이슈 생성 도구를 사용하는 식으로 여러 단계를 거치기도 합니다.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는 음, 영상 속에 나온 BitGet e-learning 서비스처럼요. 자체적으로 MCP 서버를 구축해서 이런 도구들을 잘 정의해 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면 AI 에이전트가 자기네 서비스를 쉽게 이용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아, 서비스 회사들이 직접 서버를 만드는 거군요.
네, 그 서버에는 또 어떤 도구들이 있는지 목록화한 기능, capabilities 정보 같은 것도 포함되고요. 뭐 PDF 같은 자료를 연결하는 resource 기능이나 아니면 저장소 만든 후에 readme 파일도 만들까요? 하고 제안하는 프롬프트 기능 같은 것도 사용자 경험을 더 좋게 만들 수 있죠.
자, 그럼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왜 중요할까요? 뭐 단순히 편리해지는 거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핵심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냥 편해지는 걸 넘어서요. 엠씨피가 널리 퍼지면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방식 자체가 어, 근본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사용 방식 자체가요?
네.
엠씨피는 뭐랄까 AI 에이전트하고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들 사이의 대화를 위한 음, 만능 번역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에이아이가 이해하기 쉽게 설계된 번역기죠.
AI 전용 번역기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은 이제 개별 웹사이트나 앱을 직접 찾아다니는 대신에요. 여러분이 선호하는 AI 비서 하나를 통해서 대부분의 온라인 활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와, 그럼 AI 비서가 인터넷의 새로운 정문 역할을 하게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럼 개별 서비스들의 중요성은 좀 줄어들 수도 있겠네요. 사람들이 직접 안 들어가니까요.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특정 항공사 앱을 켜는 대신에 그냥 에이아이한테 제일 싼 부산행 비행기표 찾아줘 라고 말하는 식이죠.
네.
그럼 에이아이가 뒤에서 여러 서비스들의 도구들을 막 조합해서 최적의 결과를 여러분한테 딱 제시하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예약 하나를 넘어서요. 여러 서비스가 막 얽혀 있는 복잡한 작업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출장 계획 전체 같은 거예요. 비행기 예약하고 숙소 잡고 현지 교통편까지 예약하는 거. 이런 걸 에이아이가 한 번에 처리해주는 시나리오까지 가능해지는 거죠. 이전에는 사용자가 이걸 일일이 다 직접 해야 했잖아요.
와, 정말 인터넷 사용 경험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는 거네요.
네, 그렇죠.
정리하자면 엠씨피는 AI 에이전트가 도구라는 걸 통해서 온라인 서비스랑 소통하는 방식을 표준화해서 결국 여러분 같은 사용자가 익숙한 AI 인터페이스 안에서 훨씬 매끄럽게 웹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만드는 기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한 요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인가요?
AI 에이전트가 우리를 대신해서 서비스와 소통하는 역할이 이렇게 점점 커진다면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한다는 그 경험의 의미는 앞으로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아, 의미의 변화.
네. 특정 에이아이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질 때 생기는 새로운 가능성도 있겠지만 동시에 우리가 좀 고민해야 할 과제는 또 무엇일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